디지털 콘텐츠라는 용어는 최근에 사용된 용어인데요. 실제로 뭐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뭐 유튜브에 올라가는 많은 영상들을 비롯하여 안에 내용물들을 제작하고 가공하고 또 유통시키는 그런 어떤 학문 분야를 통틀어서 디지털 콘텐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 학과에서도 디지털 콘텐츠를 공부하는 그런 학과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학과에 들어오면 그런 고부가치의 미래 산업인 디지털 콘텐츠를 공부하는, 그리고 이제 연구하는 그런 어떤 학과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배우고 있는 것은 프로그래밍과 영상편집 및 디자인을 배우고 있습니다. 프로그래밍 과정에서는 C 언어를 기반으로 한 컴퓨터 자료구조 및 운영체제를 배우고 있고, 영상편집에서는 프리미어 프로와 애프터 이펙트를 통하여 영상 제작 기법을 배우고 영상 제작 실습을 하고 있습니다. 또는 어도비 일러스트를 통하여 디자인의 기초를 배우고 후에는 사용자가 원하는 디자인을 만들 수 있도록 연습 중에 있습니다.
프로그래밍으로 자바를 배워서 웹사이트를 만들거나 혹은 게임을 만들고 또 영상을 배웠던 걸로 브이알 혹은 에이알 영상을 만들고 이제 배- 배웠던 쓰리디 모델링으로 모델링을 총 하거나 혹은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공부를 합니다.
음, 저희 회사는 어, 애니메이션을 만들고 있는 회사인데요. 이번에 그 저희 파이프라인을 real-time production으로 변경을 하면서 나주 혁신도시에 있는 실감미디어 센터의 장비와 기술 지원을 통해서 어, 알앤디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주 혁신도시로 내려와서 실감미디어 센터 동신대 산학협력단과 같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동신대 학생들은 이 나주 지역에 있는 어, 유일한 전공학과 출신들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나주 동신대 학생들하고 일하게 되는 건 어떻게 보면 저희가 같이 어, 만들어가는 부분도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처음 들어왔을 때의 능력보다는 발전해 나가는 과정이 되게 인상적이었습니다. 요즘에 애니메이션 제작 파이프라인은 되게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게임 엔진 기반에서 애니메이션을 제작하고 있는데, 동신대 학생들이 다른 씨지 과목 말고도 게임 엔진에도 더 관심을 갖고 공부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